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는 이번 이제 광성 새생명 전도 훈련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훈련생 강우창입니다. 이번, 어, 엔엘티씨 훈련을 이제 시작하면서 신승학 목사님께서 여러 번 저에게 권면하셨어요. 많은 고민 끝에 이제 결국 순종하게 되고 또 이제 십이 주 과정 중에 어제까지 칠 주 과정을 마쳤습니다. 아, 사영리 전도는 칠십여 년이 됐고요. 또 이제 우리 한국에 들어온 지는 한 육십여 년이 됐나 봐요. 근데 이제 이 과정을 좀 이제 훈련하는 과정 중에 새생명 훈련은 매번 숙제가 있어요. 그래서 매주, 어, 이제 이게 사영리 저희 전도, 전도 책자입니다. 그래서 이 수-, 소책자를 가지고 매주, 어, 세 분에게 이 말씀을 전하기도 돼 있어요. 그게 숙제예요. 근데 참 이 숙제 이게, 아, 요즘처럼 바쁜 세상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때 이게 한 칠십 년 된 이 전도 방법이 이게 통할까 굉장히 좀 회의적인 마음으로 이제 접했어요. 그렇지만 <clears throat> 어쨌거나 이제 전도 훈련의 방침이기 때문에 그냥 순종하면서 일단 따랐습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마다 뭐 참 그분들한테, 대상자들한테 시간을 많이 뺏은 것 같아서 제가 아, 이걸 하면서도 굉장히 급하게 했어요. 어, 빨리빨리 해야지 이제 끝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막 급하게 하니까 또 집에서 이제 저의 이거, 저는 이제 완전히 이거 초보자니까 또 집에 가면은 또 이제 저의 이 엔엘티씨 선배가 있습니다. 제 아들이 선배예요. 그래서 그 아들한테 제가 이걸 한번 했어요. 그랬더니 아, 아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고, 이렇게 읽어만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장을 읽어주더라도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정말, 음, 하나님 일하실 걸 믿고 이 책자를 읽어줘야지 정말 이게 꼭 영접 기도까지 꼭 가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다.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 아니겠느냐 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또 막 듣고 보니까 또 그게 맞다. 역시 선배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해서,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앞으로 전도 방법을 좀 바꿨습니다. 정말 말씀 전하는 게 중요한 거지 이게 끝까지 읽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이제 생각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세 가지 간증을 이제 뭐 짧게 하겠습니다. 한 번은 이제 조카에게 이제 제 전도 대상이 없으니까 사실 저희 조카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디 있냐 이랬더니 자기 집에 있다고. 잠시 좀 이모부 좀 볼 수 있겠냐 이랬더니 좋다 해서 만났어요. 그 식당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그런다 그래서 친구랑 같이 있답니다. 그래서 아, 그 이모부가 밥 사줄 테니까 좀 나와라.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 친구하고 우리 이제 조카하고 조카 친구 둘 앉혀놓고선 길거리에서 이제 사영리를 전했습니다.
사영리 전하고 이제 그날 이제 금요 우리 기도회가 철야, 우리 금요 기도회가 있어서 이제 교회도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이제 교회도 다시 오는 과정에 천호대교 정도 지나오는데 카톡이 왔어요, 조카한테. 그 우리 이미지 좀 한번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이런 카톡이 왔어요. 그래서 이 카톡을 보고, 아, 저는 당시 숙제 때문에 우리 조카한테 했는데, 정말 이 사영리 이 숙제를 저는 했다고 했는데 이 사영리가 흘러서 이 조카가 또 자기 친구한테, 저는 시킨 것도 아닌데 했다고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참, 어, 저도, 어, 이게 사영리 참, 어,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어, 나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또 한 번은 제가 이제, 아, 차 타고 가다 보니까 어떤 학생 둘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세워가지고 그 학생들한테, 아, 너 이제 내가 교회에서 나왔는데 잠시 이 얘기 좀 하자고 그 두 친구를 불렀어요. 이제 그 친구들한테 이제 사영리를 전했습니다. 전하는데 이제 한 친구가 좀 자, 잠깐 듣다가 가방에서 안경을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안경을 꺼내서 이렇게 좀 집중해서 잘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꾸준히 계속 그 사영리를 끝까지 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영접기도까지 둘 친구를 같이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안경을 끼던 친구가 영접기도를 딱 해서 아멘, 그래서 같이 아멘 하고 갑자기 옆으로 가더, 가더니 얼굴이 좀 이상해요. 그래서 봤더니 음, 좀 울컥한 것 같아요, 이 친구가. 그래서 이제 그 친구를 불러서 사영리를 이제 한 권씩 주고, 어, 그건 이제 학생, 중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면서 꼭 읽어보고 가까운 교회에 나가라. 음, 저도 기도할게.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헤어졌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정말 미숙한 저의 말솜씨와 정말 구닥다리 같은 옛날 전도 방식이었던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어, 역사 안에서 그리스도를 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만지심이 그 아이한테, 그 친구한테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결국은 성령님께서 음, 순종과 그 엔엘티씨 훈련받는 저의 순종과 또 그 사실 이 책자가 이백오십 원이에요. 그 이백오십 원 이 소책자를 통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이 구원되는 이 모습에 저도 굉장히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지만 이 전도의 결실만 항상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이 어려움도 많이 있습니다.
음, 열매 맺는 게 그렇게 이제 뭐 할 때마다 이렇게 쉽게 쉽게 열매 맺는 건 사실 아니고요. 제가 삼십 대 아주 저랑 가까운 친구, 정말 술 친구 그 당시에 아, 그 친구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한테 이제 엔엘티 이거 소책자를 다시 한번 사영리를 전하려고 불렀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 때 만나서 뭐 그 친구는 교회 안 다녀서 뭐, 어, 뭐 식당에서 이제 만났습니다. 그래서 사영리를 이제 같이 전하고 읽었지만 그 친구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술이나 마시고 그 친구는. 아, 그래서 이제 저는 뭐 더 이상 뭐 이 얘기가 안 되더라고요. 어, 이 종교적인 이야기가. 사영리 이렇게 얘기하고 그 친구는 술 먹고 또 어나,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열매가 없, 바로바로 눈에는 안 보이지만 어, 그 또 너 실패했구나 이런 마음도 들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저는 그냥 하나님이 또 우리 엔엘티씨에서 정말 우리 이제 간사님들이 또 우리 저 하라는 대로 그냥 복음 저는 전하기만 했고 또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제가 이, <clears throat> 이걸 전하면서 정말 이제 그 친구도 술 먹고, 사실 저도 예전에 참 술을 굉장히 많이 마셨어요. 아니, 뭐 이 술 얘기는 여기서 처음 고백을 하는데, 정말 저는 교회 다니기 전에 정말 술을 그 친구랑 같이 매일 이렇게 많이 마셨던 사람인데, 정말 저 같은 사람도 어, 만약에 제가 교회를 안 다녔으면 그 친구랑 같이 계속 술 마셨겠죠. 그, 그 시간에도. 그렇지만 어떻게 이제 저 같은 사람도 또 정말 복음이 들어와서 술도 끊게 되고, 저희 가정이 굉장히 이제 예전에 굉장히 불교 집안이었는데 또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저희 가정이 또 정말 사망에서 생명으로 바뀌었고, 저희 가정이 또 이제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님도 소천하셨고 다시 교회에서 권사님으로 또 우리 자녀 두 자녀가 또 교회 다니고 우리 손녀까지 교회 다니고, 저희 대대 우리 교회가 신앙의 대를 이렇게 이어가는 것 같아서 정말 저한테는 정말 굉장히 놀라운, 예, 복음의 능력이다 싶습니다. 근데 비단 <clears throat> 이런 경험은 근데 저에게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매주 저희가 이제 간증을 나누고 있지만 저희 이번에 훈련받는 이십삼 명의 우리 모든 우리 훈련생들, 저를 포함해서 이 모든 분들이 뭐 저만 있는 경험이 아니라 모든 분들 각자 전도 현장에서 저보다도 뛰어난 놀라운 정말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령의 역사하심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정말 그런 것을 저도 정말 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또 엔엘티씨 이번에 좀 훈련을 받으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정말 뭐 다락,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 같이 전도하는 곳곳마다 우리 이십삼 명 훈련생들이 계신 곳곳마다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난 것을 보고 저도 많은 은혜를 받고 정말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정말 여지껏 뭐 제가 모든 걸 하려고 했던 거, 정말 내 중심에 나의 왕좌에 아직도 내가 앉아있는 이 모습이 좀 부끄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이번 <clears throat> 엔엘티씨를 만나게 해주신 좀 하나님께 정말 영광 돌리고 감사드리고 또 교회에 또 감사드리고 항상 또 우리 힘이 넘치고 또 파워가 있는 또 우리 신승환 목사님이 또 이렇게 만나게 해주시고 엔엘티씨 훈련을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끝으로 <clears throat> 제가 소망하는 것은 정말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이십삼 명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정말 놀라운 이 기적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모든 우리 광성 성도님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함께 기회가 됐으면 다들 우리 함께 이 참여해서 정말 놀라운 우리 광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부족하고 너무 부끄럽고 정말 설 수 없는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이 하나님의 귀한 정말 영혼 구원하는데 사용하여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광성의 성도들 정말 이러한 정말 놀라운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우리 광성 성도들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령의 역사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광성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이 광성교회가 정말 파워가 넘치는 광성교회 될 수 있도록, 역동적인 하나님이 원하는 광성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